사실 지금까지 집값이 너무 가파르게 상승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은 또 피할 수가 없는 상황이기는 한데, 최근에 이제 거래가 너무 잘 안 되고 막 급급매만 이제 되다 보니까 좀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셔가지고 여러 가지 투자하시고 할 때도 좀 불안하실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이제 그 세금이나 대출이나 이런 규제가 계속 풀려가는 형태고 뭐 조정지역 해제나 뭐 이런 것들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잖아요. 근데 이런 뭐 금리도 마찬가지로 이제 내년, 내후년에는 좀 떨어질 거고, 근데 다만 이제 공급 관련해서는 이제 입지 좋은 곳에 얼마나 그 양질의 아파트를 공급할 수 있느냐, 이건 사실 좀 의문이긴 하거든요. 네, 그래서 이제 공급은 굉장히 비탄력적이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투자를 고려를 하신다면 지금 다만 시기적으로 좀 안 좋기 때문에 그 추가 매수에 대해서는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시고, 말씀하신 대로 내년에 이제 저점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 고려해서 추가 매수를 하신다거나 투자를 하신다거나 하면 좋을 것 같고, 현재 이제 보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런 분들은 사실 좀 버틸 수 있으면 버티시는 게 규제가 앞으로 계속 완화되어 나가고 있으니까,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고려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리면 이게 사실 그 입주 자격, 분양 자격이 되게 복잡하거든요. 근데 여기다가 요즘에 최근에 이제 공공재개발이니 신통기획이니 모아타운이니 막 이런 게 너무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사실 분양 자격 판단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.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하실 때 좀 미리미리 알아보시고 그냥 나온다고 입주권 나온다고 해서 무작정 매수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을 좀 정확하게 알아보신 후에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